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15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8월 23일 토요일 해외 축구 15경기 바이에른 뮌헨 vs RB 라이프치히. 바이에른은 케인의 결정력과 올리세 마이너스 나브리의 폭발력을 앞세워 공격 루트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중원 압박과 빠른 전환 속도는 홈 경기에서 더욱 위력을 발휘하며 득점 기대치를 끌어올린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오펜다와 시몬스가 전환 과정에서 변화를 만들어내지만 압박 강도 높은 상대를 만나면 빌드업이 쉽게 흔들린다. 특히 후반 체력 저하와 간격 붕괴가 겹치면 실점 위험은 배가 되며 원정 불안은 더욱 두드러질 수 있다. 전술 심리 체력까지 고려하면 이번 경기의 무게추는 바이에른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뚜렷하다. 1바이에른은 케인의 득점 본능과 올리세 나브리의 측면 파괴력으로 공격 전술을 완성했다. 라이프치히는 순간적인 전환은 위협적이지만 압박 저항력과 체력 관리에서 뚜렷한 약점을 드러낸다. 특히 홈에서 강한 템포를 이어가는 바이에른은 이번에도 압도적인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바이에른이 경기 흐름을 잡고 승리를 챙길 무대가 될 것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바이에른 뮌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파리 생제르맹 vs 앙제 SCO. 파리 생제르맹은 공격 3인방의 조합이 완벽히 가동되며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 모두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다. 반면 앙제는 무통의 공백으로 인해 전방 파괴력이 줄어든 상태에서 PSG의 압박을 버텨낼 체력이 부족하다. 결국 경기 흐름은 초반부터 PSG가 장악할 가능성이 높고 시간 문제일 뿐 득점이 이어질 그림이다. 앙제의 단조로운 공격 루트로는 PSG의 수비 라인을 흔들기 어려우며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객관적인 전력 차이와 경기 레벨의 간극이 뚜렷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일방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공산이 크다. 1파리 생제르맹은 전력 자체가 리그 내에서 차원이 다른 수준이며 경기력의 무게감은 초반부터 확실히 드러날 것이다. 앙제는 무통의 공백과 전술적 한계로 인해 PSG의 압박을 버텨낼 수 없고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는 더 벌어진다. 이번 경기는 객관적인 레벨 차이 그대로 PSG가 승리를 가져가며 무난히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파리 생제르맹 승 필살기. 핸디핸디 승 강추. 언더오버 강추. 웨스트햄 vs 첼시. 웨스트햄은 필크루크의 제공권과 보엔의 돌파, 파케타의 전개로 공격의 틀을 갖추고 있지만 압박 강도 높은 팀을 상대로는 쉽게 밀리는 패턴이 반복된다. 수비적으로는 블록을 유지하려 하지만 후반 체력 저하와 간격 붕괴가 자주 나타나며 실점 가능성을 높인다. 반면 첼시는 후앙 페드로와 바이노 기튼스의 측면 돌파, 콜 파머의 창의적 전개가 맞물리며 다양한 공격 루트를 형성한다. 특히 점유율 장악과 전환 속도에서 웨스트햄을 압도할 수 있으며 경기 후반부에는 템포를 유지한 채 차이를 벌릴 수 있다.
결국 경기 전체 흐름은 첼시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웨스트햄의 체력적 약점을 집중 공략할 수 있다. 1웨스트햄은 필크루크와 보엔의 직선적인 공격 루트가 존재하지만 압박을 견디는 힘이 떨어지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반복된다. 첼시는 파머의 창의성과 양 측면의 스피드 자원들을 활용해 경기 전반부터 우위를 점하고 후반에는 템포 차이를 극대화할 수 있다. 결국 이번 맞대결은 첼시가 압박과 전환 속도를 앞세워 웨스트햄을 제압하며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웨스트햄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레알 베티스 vs 알라베스. 베티스는 에르난데스와 로 셀소를 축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화하려 하지만 결정적 순간에서 집중력 저하가 발목을 잡으며 승부를 단번에 끊어내지 못하고 있다. 특히 수비진의 순간적인 실수는 상대에게 쉽게 기회를 내주며 경기 운영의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점에서 리스크로 작용한다. 반면 알라베스는 개막전에서 보여준 강한 투지와 짜임새 있는 조직력으로 리그 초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번 원정에서도 결코 만만치 않은 저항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토니 마르티네스를 축으로 한 단순하지만 확실한 제공권 활용은 베티스 수비 라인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중원의 구리디는 템포를 조율하며 경기 흐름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려 한다. 무엇보다 더운 날씨 속에서 활동량 싸움이 경기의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베티스의 집중력 약점과 알라베스의 투지가 맞물리면 경기는 팽팽한 흐름 속으로 빨려 들어갈 공산이 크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어느 한쪽의 압도적인 승리보다는 균형이 무너뜨려지지 않는 치열한 힘겨루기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1베티스는 여전히 순간적인 집중력 저하와 불안정한 경기 운영으로 믿음을 주지 못한다. 알라베스는 개막전에서 드러난 투지와 조직력으로 원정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힘을 보여줄 수 있다. 결국 이번 경기는 팽팽한 긴장 속에서 어느 한쪽이 확실히 경기를 가져가기 어려운 흐름이며 무승부라는 결과가 가장 현실적인 그림으로 떠오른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시드니 FC vs 오클랜드 FC. 시드니 FC는 홈 경기에서 특유의 압박 강도와 점유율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려는 성향이 강하다. 그러나 마지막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이 떨어지면서 지배적인 흐름에도 불구하고 승부를 쉽게 마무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다. 반면 오클랜드 FC는 갈레고스의 in front 프리킥 한 방만으로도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 또한 프랑스와의 왕성한 활동량이 시드니의 빌드업을 흔들 수 있어 순간적인 역습 전환 시 위협을 가할 수 있다. 시드니가 전방 압박과 홈 분위기를 앞세워 몰아치더라도 오클랜드는 세트피스라는 분명한 무기를 앞세워 한순간에 흐름을 잡을 수 있다. 게다가 7월 무더위와 체력적 부담까지 겹치면 시드니가 후반 들어 집중력 저하를 보일 여지도 크다. 결국 이 경기는 홈 주도권 vs 세트피스 한 방의 구도로 압축되며 작은 디테일이 결과를 가르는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다. 1 시드니 FC는 홈 강세와 압박 템포로 흐름을 주도하려 하지만 마무리에서의 약점이 뚜렷하다. 반면 오클랜드 FC는 갈레고스의 프리킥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앞세워 언제든 결과를 바꿀 수 있다. 결국 이 경기는 시드니 FC가 홈에서 버티더라도 세트피스와 순간 역습 변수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시드니 FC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맨체스터 시티 vs 토트넘 홋스퍼. 맨시티는 홀란드의 마무리 능력과 도쿠의 돌파, 베르나르두 실바의 창의적 전개가 완벽히 맞물리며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극대화하고 있다. 전술적 응집력과 압박 강도는 홈 경기에서 더 빛을 발하며 득점 기대치도 상승한다. 반면 토트넘은 역습에서 가능성을 보이지만 점유율 싸움과 전개 안정성에서 격차가 크다. 사르와 쿠두스가 활발히 움직여도 후반부 집중력 저하가 겹치면 실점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다. 전술 심리 체력 모든 면을 감안하면 맨시티가 주도권을 틀어줄 확률이 확실히 높다. 1맨시티는 전술적 완성도와 선수 개인 역량 모두에서 앞서 있으며 홈 이점까지 더해졌다. 토트넘은 순간적인 역습이 위협적이지만 중원 장악력 부족과 체력 저하가 발목을 잡는다. 결국 맨시티는 압박과 공격 패턴으로 상대를 지배하며 경기를 원하는 흐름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번 무대는 맨시티가 주도권을 잃지 않고 승리를 거머쥘 구도로 귀결될 전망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맨시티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레버쿠젠 vs TSG 1899 호펜하임. 레버쿠젠은 시크의 확실한 타깃 플레이와 텔라의 폭발적인 측면 돌파, 안드리의 중원 장악을 결합해 전술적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다. 홈에서는 압박 강도를 높여 경기 템포를 주도하며 빠른 전환 속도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크다. 호펜하임은 공격 루트에서 창의성이 부족하고 크라마리치 의존도가 높아 전술적 다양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반복된다. 특히 압박을 받으면 중원 전개가 흔들리며 후반부 집중력 저하까지 겹쳐 경기 흐름이 무너질 수 있다. 그리고 레버쿠젠은 교체 카드 활용에서도 앞서 있어 후반부에도 에너지 레벨을 유지할 수 있다. 결국 전술, 체력, 완성도에서 뚜렷한 차이가 드러나는 매치업이다. 1레버쿠젠은 홈에서 압박 강도와 전술 완성도를 앞세워 경기 흐름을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호펜하임은 압박 대응과 체력 저하라는 구조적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레버쿠젠이 조직력과 공격 완성도를 앞세워 반드시 잡아야 할 승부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레버쿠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프랑크푸르트 vs SV 베르더 브레멘. 프랑크푸르트는 부르카르트의 마무리와 도알리치의 전환, 샤이비의 압박 조율까지 더해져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구축하고 있다. 빠른 템포와 압박 강도에서 브레멘을 상대로 확실히 우위를 점할 수 있고 홈 이점까지 더해진다. 반면 브레멘은 전개가 단조롭고 압박 대응력이 떨어져 후반 구간에서 간격 붕괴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측면 수비 뒷공간과 중원 압박 탈출 능력 부족은 프랑크푸르트의 집중 타깃이 될 전망이다. 결국 경기 전체 흐름은 프랑크푸르트가 압박과 템포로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 1 프랑크푸르트는 홈에서 압박 강도를 유지하며 빠른 템포를 이어갈 수 있고 부르카르트의 결정력이 중심을 잡는다. 브레멘은 단조로운 전개와 후반 체력 문제로 인해 수비 간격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맞대결은 프랑크푸르트가 압박과 전환 공격으로 주도권을 잡으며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프랑크푸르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SC 프라이부르크 vs 아우크스부르크. 프라이부르크는 휠러의 움직임과 그리포의 크리에이티브한 전개, 에게슈타인의 중원 장악력이 어우러지며 전술적으로 안정감을 구축하고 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전방에서 움직임은 있으나 공격의 날카로움이 부족하고 중원 연결 과정에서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특히 후반 체력 저하는 수비 라인의 간격을 벌어지게 만들고 이 틈을 프라이부르크가 빠른 전환으로 파고들 가능성이 크다. 또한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 전환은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올 요소로 작용하며 상대가 쉽게 반격할 여지를 줄일 것이다. 결국 프라이부르크는 홈 이점과 전술적 응집력, 체력적 우위를 기반으로 경기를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 여기에 공격 루트의 다양성과 심리적 자신감까지 더해져 승리를 완성할 조건이 충분하다. 1. 프라이부르크는 측면과 중원의 조화를 바탕으로 안정된 전술 운영을 펼칠 수 있으며 경기 후반에도 흔들리지 않는 응집력이 강점이다. 아우크스부르크는 체력 저하와 단조로운 공격 루트라는 약점을 드러내며 강한 압박 앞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조건이다. 이번 경기는 홈에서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줄 프라이부르크가 결국 승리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 프라이부르크의 응집력과 효율적인 마무리가 승부의 무게를 기울일 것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프라이부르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우니온 베를린 vs VfB 슈투트가르트. 우니온은 탄탄한 수비 블록과 간헐적인 속공으로 균형을 맞추고 있으며 홈에서의 수비 집중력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슈투트가르트는 점유율과 전개 능력에서 우위를 보이지만 마무리 단계에서 날카로운 부족으로 승부를 결정짓기 어렵다. 결국 한쪽이 주도권을 쥐더라도 마지막 순간 마무리에서 효율이 떨어지며 팽팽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특히 양팀 모두 후반 체력 저하로 간격이 벌어질 수 있으나 수비 집중력만큼은 크게 무너지지 않아 실점 억제가 가능하다. 전술적 균형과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힘싸움 끝에 무승부로 굳어질 가능성이 높다. 공격에서의 불안정과 수비 조직력의 맞대결이 서로의 약점을 상쇄시키는 그림이다. 이루니온은 안정적인 수비 운영으로 실점 억제를 노리고 슈투트가르트는 점유율 우위를 통해 주도권을 잡으려 한다. 그러나 양팀 모두 마지막 한방에서 부족함을 드러내고 있어 흐름이 쉽게 한쪽으로 쏠리기 어렵다. 이번 경기는 조직력과 체력 싸움 끝에 서로를 무너뜨리지 못하며 무승부라는 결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 승 강추. 언더오버 언더 강추. FC 하이덴하임 vs VfL 볼프스부르크. 하이덴하임은 압박 강도가 높은 상대를 만나면 전개가 끊기지만 수비 블록을 내리고 역습으로 실마리를 찾으려 한다. 반면 볼프스부르크는 점유율은 잡아도 결정력 부족이 드러나며 마무리 단계에서 흐름이 무뎌진다. 양팀 모두 공격의 세밀한 부족과 후반 집중력 저하라는 공통적 약점을 지니고 있어 쉽게 균형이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전술적 단순화가 겹치며 특정 기회는 제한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 이 경기는 오히려 서로의 한계가 맞물리며 무승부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이라이덴하임은 단조로운 공격 전개와 뒷공간 관리의 불안이 여전하다. 볼프스부르크는 점유율에서 앞서도 마무리 부재 때문에 주도권을 살리지 못하는 약점이 있다. 결국 양팀 모두 후반부에 결정적인 찬스를 살릴 힘이 부족하다. 이 경기는 균형이 끝까지 이어지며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 승 강추. 언더오버 언더 필살기. 본머스 vs 울버햄튼. 본머스는 에바니우송의 침투와 세메뇨의 측면 돌파, 타버니어의 세트피스가 삼각형 구도를 이루며 공격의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다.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 플레이는 울버햄튼의 느린 전개를 무력화할 수 있는 무기가 된다. 반면 울버햄튼은 전방 고립과 후방 전개 불안이라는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어 본머스의 압박을 버티기 어렵다. 특히 원정 약세와 후반 집중력 저하는 실점으로 직결될 가능성이 크다. 무엇보다 본머스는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초반부터 템포를 끌어올리며 주도권을 확실히 쥘 수 있다. 전술 체력 심리적 요소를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본머스가 승리를 잡아낼 타이밍이다. 1본머스는 압박과 빠른 전환, 그리고 세트피스 위력까지 앞세워 홈에서 강하게 몰아칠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울버햄튼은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과 후반 집중력 저하라는 구조적 한계가 명확하다. 이번 경기는 본머스가 홈 강세와 전술적 응집력을 무기로 주도권을 잡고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본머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브렌트퍼드 FC vs 애스턴 빌라. 브렌트퍼드는 치아구와 포터의 날카로운 움직임, 밀람보의 조율력을 바탕으로 홈에서 전술 응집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 아스톤 빌라는 와킨스와 로저스를 중심으로 한 역습이 날카롭지만 콘사의 결장으로 수비 라인의 안정감은 확실히 떨어진다. 특히 두 팀 모두 압박 강도와 전개 속도에서는 강점을 가지지만 마무리 과정과 후반 집중력에서 기복이 존재한다. 결국 경기 내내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승부는 쉽게 갈리지 않고 균형 속에서 맞춰질 가능성이 크다. 양 팀의 전술적 강점이 서로를 상쇄시키며 최종적으로는 무승부라는 결론으로 귀결될 흐름이다. 또한 체력적 부담이 쌓이는 후반전에는 더욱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 1브렌트퍼드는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주도권을 노리지만 마무리 부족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아스톤 빌라는 콘사의 결장으로 수비 불안이 드러나지만 공격 전개에서 여전히 위협적이다. 양 팀의 전술적 장점과 단점이 서로 상쇄되는 구도 속에서 쉽게 승부가 갈리기 어려운 경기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무승부로 굳어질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 승 강추. 언더오버 언더 강추. 번리 vs 선덜랜드 AFC. 번리는 5명의 수비 라인으로 버티려 하지만 체력 저하와 단조로운 역습 패턴으로 인해 쉽게 공세가 차단된다. 반면 선더랜드는 마엔다의 침투, 아딩그라의 돌파, 사디키의 중원 장악까지 결합되며 공격 루트가 다채롭고 날카롭다. 특히 선더랜드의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은 번리의 느린 탈압박을 무너뜨릴 결정적 무기가 된다. 그리고 세컨드볼 장악과 후반부 에너지 유지에서도 선더랜드가 확실히 앞서 있어 경기 후반 흐름까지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적 응집력과 체력 차이가 선더랜드 승리로 이어질 흐름이다. 1선더랜드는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다채로운 공격 패턴으로 경기 흐름을 확실히 가져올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번리는 체력과 전술 구조의 한계로 인해 수비 간격 붕괴와 공격 단조로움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선더랜드가 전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로 연결할 무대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번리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고어헤드 이글스 vs 스파르타 로테르담. 이번 경기는 고어헤드 이글스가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초반부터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에드바르드센의 결정력과 수레이의 돌파가 결합하면 전방에서 확실한 득점 루트를 만들 수 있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라우리첸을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하겠지만 전개 속도가 늦고 압박에 흔들리는 패턴이 반복될 수 있다.
엘타이프의 활동량이 팀의 균형을 잡아주더라도 후반 체력 저하는 공수 모두에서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결국 마무리 능력과 템포 조절에서 앞서는 고어헤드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1고어헤드 이글스는 홈에서 압박 강도와 전방 마무리 완성도를 앞세워 승리를 노릴 수 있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전개 속도의 한계와 수비 라인의 불안정이 경기 후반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다. 결국 공격 템포와 전술 응집력이 우위에 있는 고어헤드 이글스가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고어헤드 이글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